서울의 평범한 아침이었습니다. 윤지우는 커피 한 손에 휴대폰을 들고 바쁜 출근길을 걷고 있었죠. 광고회사 팀장인 그녀에게 이런 아침은 일상 그 자체였습니다. 네, 클라이언트님. 오늘 오후에 최종안 보내드릴게요. 전화를 받으며 걷던 지우의 휴대폰에 문자 알림이 떴습니다. CJ 택배 반송 안내. 배송 불가. 확인 시 1일 내 재배송. 그리고 그 아래 파란색 링크가 하나 보였습니다. 지우는 걸으면서 중얼거렸습니다. 이게 뭐라고. 문자가 하루에 수십 통. 그냥 스팸이겠지. 하지만 마음 한구석에선 궁금했죠. 내가 뭘 주문했더라? 회사 엘리베이터 안. 다른 사람들과 함께 올라가면서 지우는 무심코 그 링크를 터치했습니다. 화면이 잠깐 깜빡이더니 앱 설치가 필요합니다라는 안내가 나타났어요. 경고 문구는 없었습니다. 그냥 평범한 택배 앱처럼 보였거든요. 지우는 별 생각 없이 확인을 누르고 화면을 껐습니다. 오전 회의가 시작되었습니다. 프레젠테이션이 한창일 때 지우의 휴대폰이 은은하게 진동했어요. 은행 앱 로그인 알림, 비밀번호 변경 알림이 연달아 떴지만 지우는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요즘 앱 오류 많잖아. 후배 박하린이 농담 섞인 목소리로 말했죠. 팀장님, 설마 해킹당한 거 아니죠? 지우도 웃으며 받아쳤습니다. 야, 내 돈 그렇게 가치 없어. 하지만 점심 직후 모든 것이 바뀌었습니다. 은행에서 전화가 왔어요. 고객님, 고액 송금이 연속으로 이뤄졌는데 맞으신가요? 지우는 당황했습니다. 무슨? 네? 제가 안 했는데요. 통화 중에 휴대폰 화면이 갑자기 검게 먹통이 되었어요. 회사 와이파이로 다시 로그인해 보려 했지만 이미 모든 계정이 잠겨 있었습니다. 은행 앱을 확인하자 충격적인 숫자가 보였죠. 잔액 0원. 그 순간 다른 곳에서는 사이버 수사대 형사 장태준이 모니터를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새 피해자 발생. 서울 강남 윤지우. 태준은 고개를 들며 낮게 중얼거렸어요. 또 시작이군. 이번엔 AI인가 봇인가. 상황은 더욱 악화되었습니다. 지우의 메신저에서 가족 단체방으로 메시지가 자동 발송되었어요. 급해. 돈 좀 빌려줘. 이체 링크 클릭해. 부모님, 동생, 심지어 후배 하린까지 혼란에 빠졌습니다. 하린이 지우에게 다가왔어요. 팀장님, 아까 저한테 전화했죠? 목소리가 좀 이상하던데. 하지만 지우는 전화한 적이 없었습니다.
누군가 지우의 목소리를 복제해서 주변 사람들에게 전화를 걸고 있었던 거죠. 지우는 급하게 경찰서로 달려갔습니다. 하지만 그녀 뒤에서 누군가 그녀를 촬영하듯 휴대폰을 들고 있었어요. CCTV 화면 속에 수상한 인물이었죠. 그 순간 어둠 속에서 차가운 메시지가 떠올랐습니다. 다음 단계로 이동합니다. 그저 평범한 하루였습니다. 택배 문자 하나, 링크 클릭 한 번. 우리 모두 매일 하는 일상적인 행동이었어요. 하지만 그 한 번의 클릭이 한 사람의 인생 전체를 뒤바꿔버렸습니다. 돈뿐만 아니라 가족과 친구들까지 위험에 빠뜨렸죠. 디지털 세상에서는 단 한 번의 실수가 돌이킬 수 없는 재앙으로 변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오늘 받은 문자 중에 의심스러운 링크가 있지 않았나요? 그 링크를 클릭하기 전에 한 번 더 생각해 보세요. 왜냐하면 그 한 번의 클릭이 여러분의 모든 것을 바꿀 수 있으니까요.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의 이야기, 그리고 가장 일상적이면서도 가장 무서운 공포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